리버의 황제 길쭉이, 그가 알파고의 배더블 상대로 조마조마한 외줄타기를 진행합니다.
여기도 들어가서 확장 타이밍 보고요. 오, 오,
Pylon의 반대편에서 움직이고 있죠.
예. 쪽에 이거 오, 야,
그런데
진짜
예,
예.
등잔 밑 로보틱스 정말
이게 ASL입니다.
예.
모습인데요.
작전을 걸면 걸리는 <laughs>
예, 걸리버.
예.
걸리버.
과거에 많이 들어본 건데요, 그거.
그러니까요. 뭐
네,
예.
지금은 단종.
우선은 대놓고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야, 너무 정말 지금은 예, 저렇게 지어놓고 굉장히 좀 짜증날 것 같습니다.
우와.
게이트도 지었어요.
어우, 심장이 콩닥콩닥 뛸 것 같은데요, 지금?
예. 보는 사람이 떨릴
예, 저희도
예.
정도로.
긴장돼요.
자, 빌드인데 아 이게
걸어갑니다.
걸어갑니다.
리버가 걸어서
이게 왜
걸리버,
걸리는 거냐?
리버냐?
걸리버, 걸어가니는
걸리버. 자, 맞았고 벙커를
자, SCV, SCV.
SCV,
깨면은 자,
와!
걸리버, 예, 올라갑니다.
벙커도 깼어요. 벙커 이제 시작입니다.
야, 6드라!
걸어가네, 리버,
SCV로 못 비벼요.
으아, 리버가!
SCV로 못 비빕니다.
걸리버,
야, 셔틀이 안 짜니까 더 센데요?
걸면 잡히는 걸리버.
걸리버 뚫었습니다.
10개, 12개, 7.
와, 이리버, 이리버, 10개, 시제.